안녕하세요. 김군의 풀하우스 김군입니다. 오늘은 일산 신축빌라 식사동에 위치한 예전에도 한번 촬영을 했던 그 현장인데요. 오늘은 뷰가 좀 좋은 곳 복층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려고 다시 한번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 테니까요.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그럼 제가 놀이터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단지 내에 있는 놀이터입니다. 충분히 아이들이 놀기 편하고요. 그리고 바닥은 푹신푹신하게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놀다가 넘어져도 다치지 않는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벤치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 놀 때 구경하기도 좋고요. 그럼 반대편으로 한번 가서 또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운동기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나와서 이렇게 바람도 쐬시고, 그리고 이제 식사하시고 나서 천천히 운동도 하시고 들어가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동하다가 이렇게 쉬실 수 있는 이렇게 벤치도 나와 있고요. 그럼 바로 현장 입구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릴 곳은 10동입니다. 이렇게 차 한 대를 대실 수 있고, 그 옆쪽으로는 비어있는 공간인데 이곳에다도 차를 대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필로티로 되어 있고, 그 필로티 옆으로는 이렇게 일반 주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차를 대놓고 그 앞쪽이 너무 넓기 때문에 세대당 뭐 앞쪽으로 대시면 두 대도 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대시면 두 대 넘게도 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세대 올라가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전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실 들어오면은 좌측에 이렇게 서랍식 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문 열어서 여기에서 물건을 넣으실 수 있고, 그리고 이곳에는 앉아서 겨울에는 부츠를 신으시던지, 그리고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앉아서 신발 신는 거를 되게 이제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보시면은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마찬가지로 일괄 소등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구로 들어가기 전에 삼연동 중문, 망입유리로 되어 있는 중문이 되어 있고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더 넓은 효과가 있고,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보다는 많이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거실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4m 97에 5m 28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 큰 거실이겠죠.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벽 시공되어 있어서 더욱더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계단이 거실 쪽에 좀 나와 있어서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방으로 들어가서 방이 하나가 없어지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효과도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을 다 살리고 거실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거실에다가 이렇게 계단을 놓으신 것 같아요. 이 계단 이 옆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딱 일자로 여기에서 이제 소파를 이렇게 두시고, 그리고 이 소파 둔 곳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넓어요. 왜냐하면 여기 폭이 4m 거의 5m 정도가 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한 지금 이 계단이 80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4m가 넘는 거실이기 때문에 정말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앞에가 이렇게 뻥 트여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앞에는 어떻게 보면은 군부대인데 요게 어떻게 보면은 장단점이 좀 있어요. 어떤 게 장단점이냐면은 훈련은 안 하는 부대인데 저녁 때나 아침에 노래가 한 번씩 나온다라는 점. 그렇다고 그게 크지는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장점은 이 view가 평생 간다는 거. 부대가 옮길 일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view는 평생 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럼 이제 주방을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 크기는 3m 80에 2m 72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폭 3m 80, 길이 2m 70. 그러니까 여기도 어떻게 보면 웬만한 거실의 주방이기 때문에 되게 넓어요. 오셔서 보시면 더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곳에 김치 냉장고하고 양문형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밥솥 놓는 곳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빌트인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은 이렇게 하부장, 도장 처리되어 있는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부님들이 주방용품을 그릇이라든지 그런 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니까 이것도 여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구 가스레인지입니다. 3구 가스레인지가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계속 인덕션으로 바뀌는데 인덕션이 처음부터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가스 요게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요거를 시공하려고 하면은 이것도 금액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나는 가스레인지 쓰기 싫어, 인덕션으로 쓰고 싶어 그러면은 이거만 이렇게 빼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 되니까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넓은 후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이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앞에 4인 혹은 6인 식탁을 놓으셔도 충분한 크기니까 우리 집에 식탁이 있는데 그리고 나는 좀 넓은 식탁을 사고 싶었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정확히 잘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탁 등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다용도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용도실 크기는 190에 220입니다. 다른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거의 140, 130에 200 아니면 200이 안 되는 공간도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용도실이 작아서 좀 불만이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넉넉해요. 그래서 여기도 기본 옵션으로 세탁기, 그 다음에 건조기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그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이 반대편으로 만약에 냉장고가 또 있거나 그러시면은 이 코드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두셔도 충분히 여유 있게 쓰실 것 같아요. 그럼 안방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안방 크기는 3m 70 그리고 5m 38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는 데가 3m 70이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옆으로 여기가 5m 30입니다. 그러니까 5m 30짜리 방은 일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 야당동에 한 곳, 그리고 나서 식사동에 한 곳, 그곳이 여기입니다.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밖에 이렇게 뷰가 뻥 튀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안방에서도 답답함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에는 이렇게 문이 달려있는 작은, 어떻게 보면은 팬트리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선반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에 뭐 여행용 가방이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잘 안 쓰는 짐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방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 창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옆쪽에도 이렇게 창이 있으니까 양쪽으로 문을 열어 놓으면은 정말 시원하게 바람도 잘 들고요. 환기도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그럼 드레스룸을 한번 알아볼게요.
드레스룸 크기는 2m 90에 3m 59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길이가 3m 59 그리고 옆으로 2m 90 정도 된다고 보면 되는데요. 여기는 긴 이유가 이렇게 파우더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이렇게 많이 되어 있고요. 저 옆으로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곳에 이렇게 큰 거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옆으로 콘센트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에서 화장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두고 쓰셔야 될 거 이곳에다 이렇게 두시고 쓰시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큰 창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역자로 보시면은 그래서 반대 시스템 행거가 되어 있어서 옷 웬만한 건 충분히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실 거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을 이제 입어보면서 이렇게 여기에서 한번 보시고, 그리고 또 다른 옷도 갈아입을 수 있는 그런 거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도 옷 이제 환기시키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창이 나와 있어요. 그럼 부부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크기는 150에 2m 19 정도 나와요. 150 정도가 이 폭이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하시기도 괜찮고, 그리고 길이로는 2m 12 10 정도 되니까 충분히 뭐 볼일 보시기도 편하시고, 그리고 세면대가 지금 이 끝에서 이 정도로 지금 넓다 보니까 여기 세면하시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샤워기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복층이니까 안방에서도 샤워를 하시는 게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대가족이 살다 보니까 화장실마다 샤워하는 공간이 있으면은 정말 좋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그리고 거울로 되어 있는 이렇게 수건 선반도 되어 있습니다. 그럼 중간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크기는 3m 44에 2m 75예요. 중간방 치고는 어떻게 보면은 안방 사이즈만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는데 지금은 에어컨이 안 되어 있어요. 나중에 입주할 때 그때 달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서 옷을 두고 그 다음에 침대, 책상을 놔도 정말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크기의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 코너 수납 공간도 되어 있고요. 코너 수납장입니다. 뭐 많이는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 그럼 반대편에 있는 방을 보도록 할게요. 이 방 크기는 3m 59에 2m 75. 좀 전에 있던 방보다 살짝 큰데 여기가 왜 작은 방이라고 했냐면은 여기에는 이렇게 보시면 아쉽지만 그 드레스룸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붙박이장 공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방보다 살짝 제가 작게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옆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하셔서 쓰시고, 그 다음에 이곳으로 책상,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침대를 놓으셔도 충분히 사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앞에는 이렇게 뻥 트여 있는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 온도 조절기가 되기 때문에 어떤 분은 따뜻한 걸 좋아하시고 어떤 분은 좀 방이 차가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각 방에서 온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또 이런 것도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은 150에 219. 여기도 작지 않은 구조입니다. 여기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고 이렇게 코너 선반이 되어 있어서 여기에다 샴푸라든지 이런 거 두시고 쓰시기 편하고요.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와 그리고 보조 샤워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울이 있는 이렇게 수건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1층은 이제 다 소개해 드렸고요. 그럼 이제 복층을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할게요. 계단이 그렇게 가파르지 않아요. 여기 계단 폭도 81 정도 되다 보니까 충분히 여유 있는 계단 폭이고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복층 거실입니다. 거실 크기는 6m 13에 4m 38 정도 나와요. 지금 보시는 게 6m 정도 나오고 이 폭으로는 4m 38 정도 나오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 끝쪽이 살짝 낮아요. 그래서 저 끝쪽 같은 경우에는 그 성인 남성이 쓰시기에는 살짝 숙여야 되는 그 정도인데, 그렇다고 많이 숙이는 게 아니고 한 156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충분히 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중간에 이곳부터는 뭐 충분히 성인 남성분도 서서 다니시기는 충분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복층의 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복층 방 사이즈는 4m 48에 4m 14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저 안쪽으로 뭐 침대를 두셔도 되고요. 이곳에 이제 뭐 책상을 이렇게 두셔도 되고, 그리고 또 여기에 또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으면서 여기도 이렇게 뷰가 좋은 뷰가 이렇게 나오고요. 반대편 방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 방 사이즈는 2m 76에 2m 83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방이 작은 방은 아닙니다. 충분히 방을 사용하실 수 있고, 아니면 이 방을 취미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테라스 크기는 7m 79에 9m 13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7m, 이쪽이 9m. 그리고 이 앞으로는 기본적으로 데크가 깔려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데크가 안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뭐 취미로 다른 것도 만드셔서 쓰셔도 되고요. 테라스가 정말 넓기 때문에 테라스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이는 view도 이렇게 뻥 트여 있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여기 현장 말씀드리면은 여기는 식사동 대단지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동국대병원까지 도보로는 한 7분 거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식사동 위시티까지는 차량으로는 한 3분에서 5분 거리, 그리고 여기에서 풍산역까지 차로는 한 7분 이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